Mennyibe kerül minden?
Egy darab, ezernyolcszáz forint. Egy lángos. Egy lángos.
<laughs>
Mi mit gondoltál?
오늘 아침은 감자 스프. 얘들아, 아침 먹자. 이거는 한나 거야. 이건 조금 떴어. 어, 더니 거 아빠가 또 줄게. 알았지? 이건 더니 거야. 더니 거는 아빠가 많이 펐어. 자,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어요. 맛있어? 음, 한나도 맛있게 먹어요.
이건 이거는?
<laughs> 음. 알록달록 과자 어때? 맛있어?
아들.
음. <laughs> 어이구. 안녕하십니까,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헝가리부부 김패밀리의 더니 그리고 한나 아빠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저희 처갓집 가는 날인데 그 동네에 작은 축제가 열렸다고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 장인 장모님도 뵙고 그 동네 작은 축제까지 둘러보면서 헝가리의 축제 모습은 어떤지 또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맛있나봐요. 한나야, 맛있어? <laughs> 엄마가 이제 예쁘게 머리 묶어준대. 음.
나한테?
더니도 머리 묶을래?
아니.
<laughs> 그래서 요즘 한국 날씨가 많이 덥다고 들었는데 헝가리도 더웠다가 어제 잠시 비가 왔어요.
아지마 해봐요. 아빠 지나요.
그리고 날씨가 좀 서늘해졌습니다. 오늘 한낮 최고 기온 한 이십오 도 정도까지 올라가고 해가 안 뜰 예정이라 아주 좋은 날씨 속에서 우리 처갓집 동네의 그 작은 축제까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음, 맛있게 먹어요. 더니도 맛있게 먹어.
네.
<laughs> 오, 아까 아침에는 굉장히 구름이 많이 껴 있었는데 그 구름이 저쪽으로 하나 둘 물러가고 아주 또 따사로운 햇살이 내려왔네요. 선풍기를 챙겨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침에 좀 서늘했는데 해 뜨니까 덥습니다. 오, 좋은데 날씨.
과자 더 주세요.
어, 과자 다 먹었어요? 더니가 스톱해, 알았지?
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 맛있게 먹어요.
음.
<laughs> 더니야, 오늘 거기 축제 가면은 작은 기차도 있대. 꼬마 기차. 그거 타고 오늘 맛있는 것도 먹고 하자, 알았지? 음, 할머니, 할아버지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.
알았어. 응.
음, <laughs> 잘 먹네. 한나, 배고팠어요? 음, 잘 먹어, 잘 먹어. 애기들 오물오물 입 모양 보면은 진짜 사랑스럽습니다. 오이구, 많이 떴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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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야, 먹는 게 반이고 흘리는 게 반이야. <laughs> 아, 잘하네. 저렇게 배워가는 거지. 옳지, 옳지. <laughs> 그치, 더니야?
응.
한나는 먹는 게 반이고 흘리는 게 반이야. <laughs>
응, 나는 아닌데.
어, 더니는 이제 다섯 살 돼가지고 잘 먹네. 하나도 안 흘리고. 우와, 더니야. 하나도 안 흘렸어. 너무 깨끗하게 잘 먹고 있어. 대단해. 그래서 더니가 오빠야, 오빠. 아. <laughs> 어떻게 둘 다 오물오물 잘 먹을까? 음? 더니 한나 먹는 것만 찍어도 오늘 분량 다 뽑을 수 있겠다. <laughs> 너무 잘 먹어서.
이제 안 먹을 거야.
음, 다 먹었네. <laughs> 잘했어. <laughs> 음, 오빠 다 먹었대. 한난 천천히 먹어. 웃음 좀 봐. <laughs> 아, 귀여워. 그래서 원래 저희 채널이 처음에 만들 때 더니 먹방 채널 만들려고 만든 채널이에요. 더니가 밥을 잘 안 먹었는데 더니가 이렇게 밥 먹는 모습을 촬영해놨다가 밥 안 먹을 때 한번 보여줬더니 밥을 너무 잘 먹어갖고 더니 밥 좀 잘 먹이려고 더니 먹는 모습을 찍다가 저희 김패밀리 채널이 여기까지 성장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이들이 <laughs> 이렇게 잘 먹어준 덕분에 <laughs> 이렇게 큰 채널이 된 것 같습니다. 손 좀 봐요. <laughs> 한나 손 좀 봐. 오동통 아주 이뻐요. <laughs>
사랑해.
나오세요. 이야, 아니 한나 왜 울어?
나도 몰라.
<laughs> 한나가 울어? 아이, 한나도 나왔어요. <laughs> 방금 우는 소리가 들렸는데, 어? <laughs> 언제 이렇게 웃으면서 나오는 거야? 아, 오빠 따라하느냐고 정신없구나.
아빠, 이렇게 더 할 수 있어.
어? 한 발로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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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여기도.
<laughs> 가자. 오, 오늘 엄마 너무 예쁜데요. <laughs> 출발. <laughs> 모르지. 요요요. 아, 점프 좀 그만 뛰어. 어? 안 힘드니? 안 힘들어? <laughs> 반가워, 반가워. 날아가겠어, 꼬리 흔들다가. <laughs> 더니야, 모르지한테 인사해.
응? 안녕하세요, 뭐지?
안녕, 모르지. 와우, 와우.
와봐.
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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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<laughs> 씨야, 모르지.
Szia, Mózsi!
<laughs> 할머니, 할아버지 보러 가자.
Hello!
Hello. 할머니 인사해, 더니야.
미안해요.
Szia, Danikám!
<laughs>
Puszi!
어, Anya és fodrász voltál?
Igen.
어, 연애새끼.
Ó!
어? 뭐야, 그거?
Csak.
어? 한나야.
Papa vette a Daninak. Aha. Innen van a kertből cékla.
아빠 다리에 그렇게 매달려 있으면 안 돼.
Vannak olyan illat, azt hittem, hogy kukoricának.
<laughs>
Mm, az még nincs.
어, 요리를 하고 계셨군요. 어, 보르쇼레베시.
Igen.
네. 여기 직접 키우신 완두콩으로 완두콩 숲을 만들고 계셨습니다.
Céklasaláta. De jó illata van.
음, 할아버지 보러 가자, 할아버지. 오빠는 벌써 와 있었네.
아빠, 이거 잡아봐.
어. 음, 잠깐만, 아빠가 한날 안고 있어서 손이 없어. <laughs> 금방 그거 그려줄게. Szia, 할아버지. Jó napot kívánok.
Szevasz, te hogy Szia! Mi van neked?
Szia.
Cseresznye.
음,
Hú, hát ez most
Nem olyan jó ez a cseresznye.
체리가 몇 개 없더라고요.
tönkre a faszba.
음, 할아버지야.
Oda köszönöm leseni.
엄마 뭐예요? 산딸기 따는구나, 산딸기.
Santelgi.
라즈베리. 헤이.
Ó, van.
자, 한나도 내려오세요.
Az alján, meg lökök, levert a vihar.
오짜.
Neki ilyen viharozik.
엄마 좀 도와줘, 한나야.
Ez.
<laughs> 여기 매달리지 말고 엄마 좀 도와줘.
Hova bújt? Mi van? Kosor? Hm?
<laughs> <laughs> 한나
Kosor?
아직 세제도 많아도
엄마한테 가. 옳지.
Igen.
<laughs> 더니야, 우리는 그럼 이거 그리러 가자.
Egy euró.
응, 알았어.
분필을 새로 사주셔가지고.
똑같은 거 알았지?
알았어. 얼마 전에 그 숫자 돌 던지기를 다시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것 좀 그려주려고요. 빨갛게 된 것 따야 돼, 더니야.
빨갛게.
어, 먹어봐. <laughs> 맛있어?
응. 응.
<laughs> 가자. 더니야, 그럼 아빠가 분필로 그 숫자 돌 던지기 그려줄 테니까 더니가 아빠 좀 도와줄 수 있어?
응.
그러면 아빠가 그림 그릴 때 더니가 이 카메라 들고 아빠 좀 예쁘게 찍어줘. 알았지?
알았어.
자, 그럼 우리 더니가 얼만큼 잘 찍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들어봐. 이렇게 딱 들고 있어. 알았지? 아빠 잘 나오게.
알았어.
더니 아빠 잘 나와?
괜찮아.
어, 이 번이네. <laughs> 자, 한 발로, 한 발, 한 발, 두 발. 우와, 빠르다. 뒤돌아. 이어. 한 발, 두 발, 한 발, 한 발. 그렇지. 잡아서 들어와, 더니. <laughs> 정말 잘하네. 그래서 제가 영상을 확인해 봤는데 제가 그림 그리기 전에 더니가 이 녹화 버튼을 눌렀나 봐요. 그래서 <laughs> 그림 그린 거는 <laughs> 하나도 녹화가 안 됐지만 아, 그래도 저렇게 <laughs> 잘 그렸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럼 더니야, 돌 던져봐. 이번에는 다른 번호 해보자. 몇 번 해볼까요? 오, 몇 번일까 저기는?
여섯 번.
여섯 번. 그거는 더니야 육 번이라고 하는 거야. 육 번.
육 번.
오케이, 출발. 육 번에 다리가 닿으면 안 돼. 한 발, 두 발 점프. 한 발, 두 발 점프. <laughs> 이제 저 돌을 주워야 돼. 주울 수 있어? 너무 먼데. 아니, 어, 오, 거기서 주우면 되는구나. <laughs> 예.
다시.
어, 창의력 천재네. 창의력 천재야. 어?
이제 할 거예요.
<laughs> 빨간 펜도 안 했는데. 아, 대단해, 김더니.
두 번.
어, 한나도 온다. 한나도 왔어요. 우와, 아, 맛있겠다.
Dani, gyere, vegyél!
하나, 하나.
Ide nézd, milyen szépeket találtam.
<laughs> 예. 아빠 주는 거야, 우리 딸? 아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더니 오빠 따라한다고 또.
사 번이야, 사 번.
사 번이야? 삼 번인데?
삼 번.
오케이, let's go! 두 발. 점프 뛰어서 두 발! 예! <laughs> 예, 예.
출발! 한 발, 두 발. 이제 돌 주워야지. 그렇지. 들어와. 꺼린. <laughs> 전이야, 모르지 간식 몇 개 해줄까?
두 번.
두 개 줘?
응.
<laughs> 자. 우와. 모르지 형 진짜 점프 잘 뛴다, 그치?
응.
이번에는 밑으로 줘보자. 밑으로. 자, 모르지.
이야!
<laughs> 아이고, 한날 언제 또 축구공을.
맞지?
<laughs>
고마워.
예. <laughs> 오. 그래서 저희 식사를 하고 가려고 했었는데 장인어른도 그렇고 어르신도 그렇고 거기 이제 축제니까 축제 음식을 좀 먹어보자 그래가지고 발로 뻥! <laughs> 이 축구 선수가 되려고 그러나 진짜. <laughs> 와, 우와, 잘했어. 그래서 축제 가서 <laughs> 축제 음식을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발로 차! 뻥! <laughs> 내려놓고 뻥! <laughs> 왜 이렇게 잘 차지 진짜? <laughs> 소질이 있습니다, 확실히. <laughs> 더니 오빠 어릴 때보다 확실히 잘 차는 것 같아요. <laughs> 발로 빵! <laughs> 이야. <laughs>
사랑해.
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열리는 작은 이 마을 그냥 축제라고 하고요. 여기가 이제 이 마을 중심인데 여기서부터 꼬마 기차가 그 축제하는 곳까지 간다고 해요. 그래서 저희는 마을 기차를 <laughs> 그래, 마을 기차란다.
나는 아빠랑 고맙게
꼬마 기차를 타고 축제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볼까 합니다. 어, 그래서 <laughs> 삼십 분에 한 대씩 기차가 온다는데 벌써 이 마을 주민분들이 엄청 많이 나와서 기다리고 계십니다. 다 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어, 기차가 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다들 지금 <laughs> 술렁이고 있어요. <laughs> 과연 기차가 어디서 멈출 것인지. <laughs> 저기서 멈췄는데 사람들이 엄청 가는데 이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못 탈 것 같아요. <laughs> 매 삼십 분마다 운행한다고 하는데 <laughs> 제가 볼 때는 십 분에 한 대씩 운행해도 다 못 탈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, 꽉 찼네, 꽉 찼어.
빠이빠이 기차. 빠이빠이. <laughs> 그래서 결국 삼십 분 더 기다렸다가 다음 걸 타기로 했는데 여기 따로 뭐 대기 장소도 없고 줄을 세운 게 아니라서 약간 선착순 식으로 <laughs> 타게 되니까 조금 불편한 게 있네요. <laughs> 벌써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오늘 과자 먹고 있었어요. 더니도 이거 과자 좀 먹지 왜?
Te kérsz? Nem kérsz kacsát?
<laughs> 아, 맛있어.
Jól van, kérsz kacsát?
온다. <laughs> 이번엔 꼭 타자, 더니, 알았지? <laughs> 어, 탔다, 탔어, 더니야. 탔어. 예, 가자, 가자, 가자. <laughs> 아, 시원하다. 이게 공짜로 운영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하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습니다. 걸어서 가면 한 이십, 삼십 분 정도 가야 될 거리예요. 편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다니야, 재밌어? 우와, 소방차도 있고 생각보다 규모가 꽤 축제인 것 같아요. 가자, 다 왔다. 와, 아이들이 좋아하는 소방차부터 해서 여기 숲속이에요, 숲속. <laughs> 숲속에 어,
Na, nem szeretnél menni?
안에 타볼 수도 있대, 더니야.
Nem szeretnél bemenni?
와,
Na, hát ez most valódi tűzoltó, látod?
예전에 진짜 무슨 야시장 같은 데 온 것 같아요, 느낌이. 어, 너무 좋네. <laughs> 와, 야, 여기 장난감 천국이네 또. <laughs> 아, 저기 또 무슨 콘서트장에서 음악도 라이브로 해주시고. 와, 저기 또 애들 노는 데도 있네. 더니 어렸을 때도 맨날 보는 영상의 가수분들이시군요. 와우. <laughs> 소지품 주의해야 되겠네. <laughs> 어, 이 마을 축제다 보니까 마을에 거주하시는 또 우리 친척분들 <laughs> 그래서 만났네요. Hello! Jó napot kívánok! <laughs> 그래서 장인어른 옆에 앉아 계신 분이 작은 아버지, 저 같은 숙부님 되시고 여기는 이제 작은 고모님 되십니다. 아, 이제 장인어른의 형제분들이시죠. <laughs> 아, <laughs> 그래서 가족분들이 그 동네에 많이 거주하고 계셔서 다 진짜 한 다리 건너면 아는 분들이세요. <laughs> 어, 친구가 생겼네, 한나는. 어... <laughs> 아직은 언니가 낯선가 봐요. 음, 졸려, 졸려. 지금 이제 세 시라서 오후 낮잠 잘 시간이라 한나 졸려요. 우르시는 던이랑 음식을 사러 왔습니다. 뭐 소세지하고 햄버거 이런 거 좀 판다 그래서 그거 사러 갔고, 한나는 곧 잠이 들 것 같아요. 우와. <laughs> Mennyibe kerül minden?
Egy darab, ezernyolcszáz forint.
Egy lángos.
Egy lángos.
<laughs>
Mi, mit gondoltál?
Ezer forint.
Ezer.
우리나라 돈으로 요거 하나에 이제 한 칠천 원씩?
Sima lángos.
햄버거는?
햄버거, 햄버거 with 감자, 에, 그리고 이거 스프라이트 하고 같이 háromezer forint.
어허. 어, 한 만 이천 원 정도.
삼천 forint.
어, 뭐 축제에서 우리나라도 요즘 뉴스에 많이 나오던데 바가지 요금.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습니다. 여기 가격. <laughs> 피노.
Forró, 뜨거워요.
어. <laughs>
Dani, tedd el!
그리고 우리 친척분들은 먼저 오셔서 식사를 다 하셨대요. 그래서 이렇게만 좀 사다가 먹습니다. 와, 햄버거. 음, 괜찮아.
안에 이거 있어.
그거 먹어야 키도 크고 튼튼해진대.
근데 나는 이거 안 좋아.
한나는 진짜 거의 잠들었었는데 먹을 걸 보고 정신을 차렸어. 아, <laughs> 알았어.
이게 있어.
아,
맛있어.
아, 그래서 사람도 많고 너무 좋은 축제이긴 한데, 헝가리가 우리나라랑 조금 다른 문화가 있다 그러면 아직은 이제 흡연 같은 게 좀 자유롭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아까 저희 식사할 때도 그렇고 지금도 여기저기서 담배를 너무 많이 <laughs> 피워가지고, 저는 이제 담배를 안 피니까 그 냄새에 좀 민감하다 보니 아이들과 함께 있고 해가지고 그게 조금 힘드네요. <laughs> 여기가 지금 숲이 아니라 뭐 흡연실에 들어온 것 같아요. 여기저기서 지금 담배를 엄청 피고. 한나 졸려요? <laughs> 얼른 자. 어, 더니 오빠는 화장실 갔다 와서 이거 탄대.
그래서 흡연 문화가 조금 다른 건 알지만 아이들 근처에서는 조금 지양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뭐 어쩌겠습니까? 문화가 다른 거 <laughs> 저희가 이해해야죠. <laughs> 담배 냄새 때문에 저쪽에 갔다 왔어. 아, 더니 차례다. 더니! <laughs> 아, 박수 박수. 더니 오빠 봤지? 한나는 조금 더 크거들랑 타자. <laughs> 아, 사람 많다. 아이들도 많고. 더니! <laughs> 더니야, 재밌어?
맞아.
<laughs> 아이들이 신나게 노는 게 저희의 가장 큰 기쁨입니다.
사랑해.
간다, 시. 한나는 저거 못하니까 아빠 놀이기구. 시. <laughs> 시. 후, 더니. <laughs> 땀 범벅이 됐네. 땀 범벅이 됐어. 선풍기. <laughs>
너무 더웠어.
너무 더웠어? 자, 선풍기 들고 다녀. <laughs> 가자 이제. 할머니 기다리시겠다. 그리고 저는 몰랐는데 아까 장모님이 저희 떠나기 전에 오르시한테 더니 마음에 드는 장난감 있으면 하나 사주라고 용돈을 또 주셨다 그래요. 그래서 장모님이 주신 용돈으로 더니 장난감 하나 사가지고 가려고 합니다. 더니야, 뭐 사고 싶다고?
총.
총! 빵야 빵야 빵야. <laughs> 와. <laughs> 오. 빵야 빵야 빵야. <laughs> 어, 비비탄도 안 나가는 거고 그냥 소리만 나는 안전한 총입니다. 멋있는데. <laughs> 빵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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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야. <laughs> 더니야, 총 쏴봐. 우악 우악 우악. 이렇게 리액션을 해줘야지. <laughs> 더니도 아빠가 빵야 하면 으악 해봐. 자, 간다. 빵야 빵야. 아, 피했어. <laughs> 역시 머리가 좋아. 자, 이따가 할머니한테 고맙습니다 해야 돼. 알았지? 가. 그래서 집에 가는 기차 저희 두 번 기다렸는데도 계속 이제 사람들이 집에 가고 있어가지고 장인어른이 괜찮다고 하셔서 집까지는 걸어가려고 합니다. <laughs> 못하겠네 이거. <laughs> 가자 집에. <laughs> <laughs> 한나는 잠이 들었네요.
아빠.
어, 더니야.
안아줘.
더니 안아줄까?
맞아.
어, 알았어.
오랜만에 이거 했어. Love, don't love, love, don't love.
장인어른 혼자 가신다. 빨리 가자.
Nem szeret. <gasps> Szeret!
어, 사랑해 나왔어?
<laughs> 네.
<laughs>
안아줘.
알았어. 목만 태워줄게. 더니야, 노래 부르면서 가자. Happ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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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빰빰빰빰. Happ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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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빰빰빰빰. Happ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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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.
깜.
Happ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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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.
Kettő, nulla, nulla, nulla.
Na, örülök neki.
그리고 정말 좋은 소식이 있는데, 어, 지금 처갓집에 에어컨이 없어요.
Ott van kóla a hűtőben.
그리고 매번 놓으려고 했었는데 장, 장모님이 필요 없다고 하셔가지고 그것도 좀 보류를 하고 있다가 이번 주에 날이 더 더워지기 전에 에어컨을 설치하기로 했거든요.
De kóla is van a hűtőben. Szerintem.
올여름은 아주 시원하게 여름을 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Szomjas most se vagy szomjas szíve.
여기 지붕에 태양열 있잖아요. 그걸로 전기 끌어다가 하기 때문에 전기료도 크게 부담 없이 에어컨을 이용하실 수가 있어서 저희 다음 주에 우리 에어컨 설치하는 영상 또 제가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.
És mit kérsz szíve?
진짜 다행입니다. 아, 올여름 안 그래도 또 에어컨 얘기를 해보려고 했었는데 먼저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더 더워지기 전에 설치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.
És mi van a hűtőben? Mindjárt hoz valami innivalót, jó?
에어컨. <laughs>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, 저희는 곧 행복한 영상, 아마 에어컨 설치하는 영상이 될 것 같은데 <laughs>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<laughs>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이 계시다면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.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그러면 모두 멋진 주말 되시고요. 저희는 곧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Sziasztok, jó pihenni!
Sziasztok, jó utat! Majd jössz szerdán.
요요요. 장인어른 <laughs> 수요일에 치아 발치하실 때 제가 모시러 오기로 해가지고 그거는 영상으로 안 담을 것 같은데, 아이고 한나가 일어나 버렸네요.
Igen, egy kis jó van.
아이고 졸려, 아이고 졸려. <laughs> 음. <laughs>